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JM WORKOUT 과학적 웨이트 트레이닝. 자, 공부합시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부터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저의 이야기, 영상을 경청해 주셨을 때 올바른 이해와 방향성을 잡는 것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과학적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자, 과학적. 뭔가 독특한 거? 그냥 트레이닝 하면 되는데 꼭 굳이 과학적인 트레이닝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갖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은 아마 그러한 어떤 앞질러서 생각을 해 보기보다는 앞에 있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오히려 더 초점을 잡고 경청해 주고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맞습니다. 자, 과학적 웨이트 트레이닝, 과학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요. 왜냐면요, 우리 몸, 자, 여러분들이 몸이 아팠을 때 병원에 갑니다. 그럼 병원에서 여러분들이 아픈 곳을 찾아서 원인을 찾고 그것을 회복하고 또는 수술이나 어떤 치료에 의해서 정상적으로 또는 오히려 더 건강하게 만들어 주려는 이런 어떤 과정들, 우리 몸에 대한 전체적인 기능과 장기들, 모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처방이 가능한 거죠. 그것이 바로 위로적인 처방입니다. 자, 그렇다면 운동 처방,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라든지 근육 성장, 어떤 체력, 지구력, 심폐기능, 이런 부분들의 어떤 지금보다 발전되는 거, 약해져 있는 부분을 정상으로 또는 정상에서 더욱 강하게 발전시키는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가능한 이유가요, 우리 몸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이해를 통해서 여러분의 생활과 여러분 현재 몸 상태, 그리고 여러분이 운동을 하는 그 당일날의 신체, 이 모든 것이 과학적인 어떤 이론과 이 원리가 실제로 여러분의 생활과 여러분 몸에 적용이 돼서 여러분이 목표로 삼는 그 목표에 대한 과정이 만들어지고 목표가 달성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하던 근육 성장을 하던 심폐기능 향상, 지구력 향상, 그러면 지구력은 어떻게 좋아지고 심폐기능은 어떻게 좋아지는가? 그러면 근육은 그냥 내가 무거운 거 들고 여러 번 반복하고 이러면 근육이 커지는가? 가슴 운동할 때 가슴이 아프면 가슴이 커지는 거예요? 가슴 운동이 아프다라고 해서 내가 가슴 운동을 정말 잘한 건가? 이런 거죠. 확실하게 뭔가 내가 변화를 위해서는 뭔가 확실한 조건이 모두 성립이 돼야지만 목표가 달성됩니다.
타인에 대한 그분의 생활과 현재 몸 상태에 대해서 전문 트레이너가 분석을 하고 운동을 시키면서 운동의 질적인 수준을 따져서 추측이 아니라 실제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그리고 과학적인 반복수와 세트수, 다양한 세트 방식을 적용을 시켜서 추측이 아니라 실제 근상처를 발생시켜서 몸을 키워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추측적인 지도, 아 그냥 잘하고 있겠지. 회원도 자기가 잘하고 있는 줄 알지만 몸은 바뀌지 않습니다. 초반에는 몸이 조금 좋아지다가 1년, 2년 몸이 그대로예요. 바뀌질 않아요. 자기는 잘하는 줄 아는데 몸이 안 바뀌어. 그러니까 멘붕이 오는 거예요. 뭐지? 자, 이런 어떤 문제를 만난다는 거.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지만 문제를 만납니다. 혼자 운동을 하지만 문제를 만납니다. 자, 왜 그럴까요? 그겁니다. 과정이에요, 과정. 여러분이 다이어트든 근육 성장이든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목표를 이루게 되죠. 근데 이 과정이 여러분의 신체, 현재의 몸 상태, 목표, 생활에 따라서, 그리고 실제 운동을 할 때 그 운동 질적인 부분들, 세밀한 하나하나 하나가 모두 우리 몸에 대한 기능적인 것, 생리학적인 것, 운동학적, 해부학적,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이해가 되고 그것을 여러분에게 적용시킬 수 있는 실제 전문가가 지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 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학습이나 이해를 한 분들이 아니죠. 그래서 트레이너의 도움을 원하지만 트레이너들조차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 트레이너들이 현저히 적습니다. 어느 분야든 실제 전문가는 소수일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이해라는 것은 어렵습니다. 우리 몸에 대한 장기부터 해서 뭐 뇌하수체, 뭐 호르몬적인 부분들, 뭐 장기들의 기능, 위, 뭐 소장, 뭐 대장, 뭐 췌장, 뭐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면은 뭐 단백질을 운동 후에 바로 먹어줘야 된다. 그런데 소화 흡수되는 과정이 있어서 시간이 걸리고 내가 미리 먹어두었던 단백질이 아미노화돼서 걔가 영향을 발휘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해서 내가 모르는 거를 찾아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단순하게 어디서 본 거, 운동 후에 1시간 안에 단백질 먹어야 된다. 음? 뭐 이런 거. 이를 어디서 뭐 체중당 1g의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 지방이 많은 근육이 적은 100kg랑 근육이 많고 지방이 적은 100kg랑 체중이 똑같다고 단백질을 똑같이 먹어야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의문을 가져야 됩니다. 실제 내가 지도하고 있는 고도비만 회원님이 체중이 높아요. 근데 체중당 단백질을 많이 먹여야 됩니까? 어? 신장 고장나게요? 또는 통풍 오게요? 아니죠. 하지만 그들은 지도하면서 이게 문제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자, 그겁니다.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그러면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거예요. 생리학적, 영리학적, 기능학적, 해부학적, 운동학적으로 모든 것을 하나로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여러분들이 그거 이해하시기 쉽습니까? 아니죠. 하나의 학문입니다. 하나의 학문에서도 정점에 도달해야지 가능해요. 그럼 뭡니까? 그러한 사람에게 지도를 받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것이죠. 하지만 현 시대적으로 그러한 수준의 트레이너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별화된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계신 거겠죠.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세미나 워크아웃까지 발걸음을 해주셨던 것일 겁니다. 자, 그러면 과정, 여러분들이 몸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몸을 바꾸기 위해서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이 과정은 우리 몸이 뭔가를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동안 수세기에 걸쳐서 밝혀진 우리 몸의 기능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했을 때 다이어트든 근육 성장이든 또는 지구력이든 심폐기능이든 순발력이든 스트롱, 파워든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축구 선수의 경기력 향상을 위한 웨이트와 역도 선수의 역도의 기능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 중량과 세트 반복수, 그리고 근육을 어떻게 쓰냐 못 쓰냐, 제어하냐 아니냐, 그냥 모양만 따라하면서 동작 자세를 따라하고 있느냐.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수준은 PT가 아닙니다. 저의 기준에 의해서는요. 하지만 요즘 대부분 트레이너는 동작 자세로 PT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 차이입니다. 지금은요, 전문성이 있어야 되는 직업인데 전문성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앞에 있는 제가 약간 독특한 사람처럼 비춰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공부합시다라는 이 타이틀을 갖고 있는 이 영상을 경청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실제로 공부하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 공부합시다라고 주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공부하기 싫은 분들은 안 들어온다는 거, 일단 걸러진다는 거. 자, 실제로 하려는 분들에게 아마 도움이 되는 영상일 겁니다. 자, 그러면 과학적인 웨이트. 이 과학적이라는 단어에 우리 몸에 대한 생리학적, 영양학적, 기능학적, 해부학적, 운동학적 이런 부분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하던 근육 성장을 하던 지구력, 심폐기능 뭐 이런 걸 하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우리 몸에서 지방이 감소되고 지방을 감소시키는 거, 지방세포에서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쓰는 이 기능, 근세포가 일을 하되 중량 과부하, 그리고 근육을 내가 실제로 그 근섬유를 써서 운동을 해서 부하가 들어가서 성장을 위한 상처를 받았을 때 실제로 근육이 단백질 합성이 되면서 부피가 커집니다. 실제 근비대가 일어나는 거죠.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이 모든 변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기능들이 원활히 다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어야 돼요. 시스템이.
이 기능들이 원활히 돌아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컴퓨터입니다. 컴퓨터에 고사양 프로그램을 딱 꼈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그런데 자꾸 자꾸 오류가 나. 이 컴퓨터의 모든 기능들이 다 정상적으로 메모리, CPU, 뭐 메모리 카드, 뭐 이런 부분들이 정상적으로 다 돌아가면서 일을 해야지 프로그램을 돌렸을 때 수월하게 프로그램이 돌아가는데, 뭐 CPU가 일단 뭐 램이 고장나 있어, 또는 그래픽카드가 고장나 있어. 거기다가 하면 자꾸 오류 나는 겁니다. 달성이 안 되죠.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자, 뭐가 똑같을까요? 다이어트든 근육성장이든 여러분들이 어떤 변화를 위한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바로 그거예요. 건강입니다. 우리 몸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몸이 건강한 상태여야지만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운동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일단 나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실제 전문성을 갖춘 트레이너는 여러분들이 식사를 어떻게 하는가, 하루에 두 번 드시나 뭐 한 번 드시나 이런 거를 따져서 일단은 여러분이 건강하게 몸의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자, 아침 안 먹고 점심 한 끼 먹고 저녁 많이 먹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많이 안 먹는 것 같은데 오히려 살이 찝니다. 왜? 안 먹고 안 먹고 하는 게 있으면 기능적으로 기능 저하가 되면 대사량, 소비량도 줄어들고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조금만 먹어도 지방을 저장하는 살이 찌는 상태가 돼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먹고 많이 먹고를 떠나서 원인과 어떤 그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있다는 거죠. 그 원인을 찾아서 분석하고 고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벌써 과학적인 우리 몸에 대한 지식을 적용시키는 거예요. 이해를 하고 문제를 찾아서 풀이를 하는 거죠. 그러한 해결, 그런 어떤 답안들이 우리 몸에 대한 지식이라는 겁니다. 과학적인, 수세기에 걸쳐서 밝혀진. 그런데 이런 부분들, 우리 몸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가 되어 있지 않은 트레이너는 우리 몸에 대해서 이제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하면 되게 거부감을 갖고, 왜? 자기들이 모르니까. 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공부합시다. 자, 두 번째 영상에서는 여러분께 이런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왜 과학적이어야 되는가? 과학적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몸이잖아요. 우리 몸에 대한 기능들을 정상적으로 만들기 위해선 건강해야 됩니다. 그러면 건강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몸의 장기들에 대해서, 기능들에 대해서 회원님의 생활과 이런 부분들을 분석해서 지금 몸의 어떤 부분들이 어떤 상태겠구나까지 분별을 하고, 건강검진 갔다 오시면 건강검진에 대한 내용들을 들어서 아, 이분이 지금 간이라든지 어디가 이렇게, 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신체 기능이 건강해졌을 때 그 이후에는 이제 운동을 할 때 실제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어떤 유산소성 운동을 할 때도 기능적으로 실제로 근육을 사용하느냐, 아니면 그냥 모양만 드립다 따라하고 있는 어떤 동작 자세 행위만 하고 있느냐, 이 수준에서부터, 그리고 지구력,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유산소는 당이 있을 때 심박을 좀 넘어설 수 있게, 그리고 지방을 소모시키는 다이어트를 위한 유산소 때는 당이 없는 시점에 근육 내 단백질을 쓰지 않는 강도의 유산소를, 이렇게 타이밍을 맞춰서 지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회원님께 적용을 시키고 목표를 이루어드리는 과정을 진행할 수 있고요. 이 모든 게 과학적인 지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근데 이거를 이해를 못하는 트레이너들은 과학적 웨이트라고 하면 되게 거부감을 느껴요. 그리고 제가 얘기한 수준으로 지도를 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웨이트를 만나보지 못했는데 여러분이 만난 트레이너들 어때요? 말로는 과학적인 웨이트를 떠들어대는 트레이너들도 또 많습니다. 실제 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지 않아. 근데 어디서 조금 들은 것 같고 얘기하면서 과학적 웨이트를 떠들어대는 이 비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합시다. JM WORKOUT 과학적 웨이트 트레이닝 공부합시다라는 이제 카테고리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공부를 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과학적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이해와 방향성을 잡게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과정, 이제 JM 세미나, JM WORKOUT 이제 과정이 다시 이제 또 시작이 되는데요. 2023년도에 여러분들이 온라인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통한 이 공부합시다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오프라인 과정과 연계를 통해서, 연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실제로 제가 공부를 시켜드릴 겁니다. 왜요? 트레이너들, 전문성 없는 트레이너들이 거의 많습니다. 왜? 우리 몸에 대해서 이해하려는 노력도 안 합니다. 실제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몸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싶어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트레이너를 직업으로 삼은 사람들이 노력을 안 해, 공부도 안 해. 그러니까 머리가 돌질 않아. 공부를 안 해봐서 머리를 계속 써야 되는데 안 쓰니까 돌질 않아. 근데 오히려 우리 일반 여러분들이 몸에 대해서 궁금하고 찾아다니고 해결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러한 이제 여러분들 말로만 노력한다, 공부한다라고 하는 분들이 아니라 실제 이 공부합시다라는 이 영상도 두려워하지 않고 클릭하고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의 이야기에 경청해 주시는 여러분들을 제가 실제로 공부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과학적 웨이트 트레이닝이 왜 과학적일 수밖에 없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과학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이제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셨을 거고요. 이제 세 번째 영상에서 또 이에 이제 연관돼서 이어지는 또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합시다. 공부는요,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합시다 영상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순차적으로 영상을 경청해 주셨을 때 어떤 이해가 시작되고 방향성을 잡게 될 거예요. 모든 것을 여러분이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성과 이해가 시작된 것만으로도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순차적인 영상을 통해서 그것이 더 굳어지고 굳세지고 그리고 오프라인 과정을 통해서 완성되게 될 것이죠. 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